나 이거 할래. 미끄럼틀.
이거 뭐야? 혼자 힐링을 하고 있네? 아니, 나한테 육아 맡기고 혼자 힐링하고 있네?
우주야, <laughs> 우주야, 뭐해? 여기서 코 잘 거야. 여기서 코 잘 수 있어? <laughs> 응. 어? 요즘 우리 이뻐 죽겠어. 말하는 것도 그렇고 하는 것도 그렇고. 요즘은 우주가 말을 안 들어서 너무 힘들어.
얘도 말 안 들어.
아, 근데 제가 절정이야.
근데 말을 안 듣는데 그 딸이라 이쁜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뭔가.
아, 얘는 까불이.
아마가 이거 TV를 가고 와도
응, 갖고 왔어.
뭐야, 엄마 뭐야?
어?
엄마 뭐야?
이거는 연잎이야, 연잎.
엄마 여기 도화가 아닌데 엄마.
응, 들어가면 안 되지. 여기 줄 쳐졌잖아. 들어가면 안 돼. 우리야, 왜 또 삐졌어? 응? 왜 삐졌어? 가자, 가자. 엄마랑 가자.
에이, 이거
잘 잡아.
차가워.
에?
차가워.
<laughs> 왜 그래?
뭐야, 엄마 내요?
내릴 거야? <laughs>
엄마 이거? 뭐야? 아빠 이거 봐봐, 아빠.
뭐야?
엄마 찾아요.
여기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아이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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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빠 이거 봐봐.
계속 아까부터 아빠 이거. <laughs> 이제 가자.
우리 힘 세다.
집에 있는 게 좋아? 캠핑 오는 게 좋아? <laughs> 둘 다 동시에 캠핑 오는 게 좋아. 캠핑 자주 올까? 알았어, 자주 오자. 우주 똥 싼대요.
우리야. 고기 다 먹고 놀아야지. 우리야, TV 보러 갈까, TV?
응.
깜깜하다, 그치?
아이고 힘들어.
가자, 엄마.
어디가? 깜깜해, 우리야.
뭐야, 깜깜해! 그래? 하얀 거 가, 위험해. 뭐야, 깜깜해, 무서워. 엄마, 안아요, 엄마.
어, 엄마 힘들어서 못 안아. 들어가자.
아빠, 안아. 하고요. 아니, 야이, 아빠.
여기 한 바퀴 산책할까 우리?
앙앙, 아빠, 앙앙.
엉, 구급차 소방차 불러야 돼?
응.
저기도 불렀다, 앞에도.
왜?
우주야, 야옹이 무서워해.
야옹이야, 아직도 야옹이야.
야옹아.
응? 영웅. 아, 영웅 어쩌? 엄마, 양이 아직도 엄마 양이?
집에 갔어, 야옹이도.
응?
우주 보러 왔어.
응.
양이 아직, 양이야! 양이, 양이!
빨리 안 들어가면 도깨비 나와.
얘들아, 앉아. 자자.
우리 가리대대 우리야. 아니, 여기 우다 한 거야, 여기. 우다 하돈이다. 옆에 비도 빠방! 아빠 또 아빠.
초록색이랑 똑같지?
뚜뚜 엄마.
티셔츠 색이랑.
엄마 색깔 예뻐요, 엄마.
알았어.
어, 색깔 예쁘다. 왜 그래, 왜?
우주야, 우리 삐졌나봐. 어떡해?
아저씨가 밀 거야. 우리가 왜 미할 거야, 이거? 우리가 이거 우리가 미할 거야. 아저씨가 미할 거야.
어, 싸우면 못해. 열세, 열세. 열세, 열세. 우리야, 우리야, 열세, 열까지 세. 하나, 둘. 어? 우리야, 우리야, 우주야.